솔내교회 용사들 반갑습니다. 뉴시티교리문답 24번 문항으로 오늘도 함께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4번 문항입니다. 구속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셔야 했습니까? 이에 대한 답변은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기꺼이 우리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죄의 힘과 형벌에서 구하셔서 하나님께로 이끄셨습니다. 죽음으로 우리 대신 죄를 속하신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지옥에서 구원하시며 우리에게 죄 용서와 의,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이와 관련된 구절은 골로새서 1장 21절부터 22절 말씀이에요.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아멘. 오늘은 구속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셔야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전에 살펴보았던 21번 문항부터 23번의 문항입니다. 이 세 개의 문항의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이었죠? 바로 구속자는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이셔야 한다는 것이었죠. 바로 이 전제 위에서 오늘의 내용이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구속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셔야 했을까요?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죄가 무엇인지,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죠. 죄는 무엇이에요? 죄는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14번 문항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범에 순종함에 있어 조금이라도 부족하거나 그것을 위반하는 것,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3장 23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하면서 아담의 타락 이후 모든 인간이 죄의 상태에 머물러 있음을 밝히고 있죠. 그리고 이 죄의 대가가 사망임을 로마서 6장 23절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이러한 죄의 상태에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이 죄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그러나 죄인인 우리가 스스로 이 죄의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죠. 그러므로 이러한 상태에 머물러 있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죠. 그렇다면 이 죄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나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해결되죠. 죄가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심으로 우리를 지옥에서 구원하시고 죄의 힘과 형벌에서 구하셔서 하나님께로 이끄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 주신 것이죠. 이것은 죄인인 우리의 어떠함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순전한 사랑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죽음만이 바로 죄인인 우리가 구원을 받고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에 구속자이신 그리스도는 죽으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죄 용서와 의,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그분의 죽음 안에서 우리의 죽음, 죄 용서를 얻게 되고 그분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잇는 의를 얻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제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기꺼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이죠. 이 죽음은 그리스도 자신 때문이 아닙니다. 죄인인 우리를 위한 죽음이었죠. 그분이 기꺼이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와 형벌과 지옥에서 구원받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죄 용서와 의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죠. 이 은혜는 오늘도 우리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오늘도 영원한 생명은 주어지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25번 문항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